열방의 소리 151번째입니다. 열방의 소리 이 시간을 통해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전 세계 선교를 위해 잠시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로 선교에 동참해 주십시오. 오픈도어 선교회가 지난해 전 세계를 지배한 긴급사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기독교 박해 국가들과 그 박해 국가 크리스천들의 삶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World Watch List 2021을 발표했습니다. World Watch List 2021이 발표한 5가지 동향 가운데 오늘은 네 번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와 터키 그 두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인도입니다. 힌두 민족주의의 급증 가운데 인도의 크리스천들은 공격적인 프로파간다의 압력을 일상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한 힌두 사원은 바브리 모스크 땅에 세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힌두교도들은 이 모스크가 힌두교 주신의 7번째 화신인 라마의 출생지 위에 세워졌다고 주장을 합니다. 힌두교 폭도들이 1992년에 이 모스크를 파괴했고 모디 수상은 이곳에 힌두교 사원을 건축하는 것을 선거 핵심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임기에 이 사원 건설은 그의 민족주의 지지 기반을 위한 하나의 큰 성공이라고 합니다. 인도인이 되려면 힌두교도여야 한다는 메시지는 폭도들이 계속해서 무슬림과 크리스천들을 공격하고 괴롭혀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힌두교와 다른 종교를 가진 수백만 명은 접촉 활동을 추적하는 앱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어떤 앱은 나이, 성별, 인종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인도는 또한 해외 기금이 크리스천 병원이나 학교 및 교회 기관들로 들어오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터키입니다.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도 자기를 뽑아준 터키의 종교적 다수 이슬람의 기대들을 성취시켰습니다. 하기야 소피아 대성당을 비잔틴 시대를 대표하는 최대의 성당인데 1453년 콘스탄티노플이 투르크인들에 의해 함락됐을 때 그 이후 처음으로 다시 모스크로 바꾸었습니다. 터키 공화국 건국의 아버지 아타투르크는 소피아 대성당을 박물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 7월 에르도안은 법정을 설득하여 박물관에서 다시 모스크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로써 터키의 민족주의를 더 강화시켰습니다. 한 달 후에 보도가 덜 되었지만 또 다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교회인 코라 교회 또한 박물관에서 모스크로 바뀌었습니다. 2020년 1월에 터키의 남동부 국경지역 칼데아인 크리스천 부부가 외진 마을에서 납치가 되었습니다. 이 마을에 수세기 동안 내려온 기독교 역사는 터키 군대의 공격과 쿠르드족의 차별에 의해서 파괴가 되었습니다. 이 부부는 10년 전에 고향으로 돌아와 당국으로부터 그 마을을 떠나라는 반복적인 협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남아있었던 마지막 크리스천들이었습니다. 아내의 시신은 3월에 발견되었으나 남편은 아직 행방불명입니다. 터키의 영향력은 국경을 넘어서 퍼져가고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예로는 주로 크리스천들이 거주하는 나고르노 카라바크 지역에 대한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분쟁에서 터키가 아제르바이잔을 지지한 예입니다. 충돌 기간에 터키 수도 앙카라에 사는 아르메니아인들과 칼데아인 크리스천들은 폭행을 당했고 이스탄불에서도 다른 이들이 극우 폭도들에 의해 위협을 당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내려온 종교 간 적대감을 다시 불러일으킨 사례가 되었습니다. 북부 이라크에서 터키는 쿠르드 노동당을 테러리스트 단체로 간주하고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그러한 공격들의 결과로 최소한 25개의 크리스천 마을에서 주민들이 떠나야만 했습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은 IS가 지배하는 동안 니느베 평원과 모술로 피난을 했다가 도훅 지역으로 옮겨갔지만 결국 터키의 공격들을 다시 받아야 했습니다.
그들의 상황은 더욱 취약해졌습니다. 이제 니느베 평원으로 돌아온 크리스천들에게는 치안뿐만 아니라 생계가 주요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터키가 시리아 다른 지역들로부터의 난민들을 북동부 시리아로 다시 들어가게 함으로써 그 지역 인구 분포가 바뀌었습니다. 전통적 기독교 공동체에 속한 이들뿐만 아니라 특별히 이슬람에서 개종한 쿠르드족 크리스천들이 취약해졌습니다. 2019년 10월 터키의 공습과 폭격은 터키군이 시리아 이슬람 용병들과 함께 한 것으로 수백 명의 크리스천들을 난민으로 만들었습니다. 2020년에 유엔의 시리아 조사위원회는 터키가 지원하는 시리아 군대는 인질극, 잔학 행위, 고문, 강간 등의 전쟁 범죄들을 저질렀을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터키 지배하에 있는 무장 단체들이 저지르는 살해, 납치, 불법 이송, 재산 점유, 강제 축출을 포함하는 국제법 위반 행위들을 중지할 것을 터키에 촉구를 했습니다. 터키는 또한 리비아에 강한 전략 지정학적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비아의 석유와 가스에 대한 관심과 함께 오토만 제국을 부활시키고자 하는 야망에 기초한 지역적 팽창의 핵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터키는 현지의 여러 지하디스트 분파들을 지원하고 또 4,000명 이상의 시리아 지하디스트들이 유입되도록 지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인도와 터키를 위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땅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과 현지 교회 지도자들, 성도들을 위해서, 또 핍박과 박해와 차별을 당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온 열방에 나가 사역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과 자녀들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되, 오늘은 특별히 인도와 터키에서 사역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두 번째, 전 세계 기독 대학생을 비롯 믿음의 젊은이들을 일으켜 주셔서 선교 운동들이 다시 한번 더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 세계에 17,440개의 민족, 종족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7,414개의 미전도 종족 32억 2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들 대부분이 14, 10창 지역에서 살고 있는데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소수이지만 이 지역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전 세계 박해를 당하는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까요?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가 151개의 국가가 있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가 73개 국가가 있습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8억 명이며 높은 수준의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 2억 4,500만 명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전 세계 모든 곳에 기도의 운동이 다시 일어나고 젊은 크리스찬들에게 선교의 운동이 일어나며 전 세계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다 같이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